안녕. 성규입니다. 잘 들리나요? 어, 아, 잘 들려요? 오늘 쉬다가, 네, 안녕하세요. 저 어떻게 지냈냐고요? 저 뭐 아시겠지만 광화문 연가 <laughs> 공연 열심히 하고 있고 또 내일도 공연 있고 뭐 그렇게 지냈습니다. 그리고 또 어제는 다른 일도 하고 오늘은 집에서 좀 쉬었어요. 쉬다가 비가 오네요. 비가 많이는 아니고 좀 오는 것 같아요. 네, 아까부터. 네, 오늘 집에서 네, <laughs> 안녕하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오늘 집에서 쉬다가 다름이 아니라 오늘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해주셨는데 인스피릿 창단한 지 10주년이라고 하죠. 그래서 축하한다는 말 하려고 잠깐이나마 집에서 쉬다가 방송 켰습니다. 네, 너무너무 축하해요. 맞아요. 그래서 축하한다는 말 하려고 <clears throat> 다른 게 인사를 드릴 방법이 없어서. 네. 그렇죠. 세월 참 빠르죠. 다들 날도 더운데 건강 잘 챙기시고 모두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도록 합시다. 네. 아유, 제가 고맙죠.
<laughs> 26살, 그쵸, 26살. 그때가 있었는데, 에휴, 아, 벌써 시간이 엄청 빠르죠. 저도 맨날 느끼고 있습니다. 오늘 쉬면서 오랜만에 그 인더 하이츠 영화 나왔다고 해서 집에서 예전에 제가 했던 작품인데 인더 하이츠 작품 봤는데 그때가 제가 딱 26살 때였더라고요. 근데 시간이 엄청 많이 흘러 걸 다시 느꼈죠. 그리고 영화 보면서 오랜만에 옛날 생각도 좀 많이 하고. 네. 고딩이라니요. <laughs> 그럴 리가요. 네, 맞아요. 베니 역할을 제가 했었는데, 아, 세월이 참 빨리 지나갔습니다. 네. 그때로요? 네, 저도 그때로 돌아가고 싶네요. 네. 일본어요? <clears throat> 곤방와. 네. 오빠 저 얼마 전에 오랜만에 깨플 봤는데 거기에 성규 형이 23살이라는 거예요. 깨플 할 때 저 중1이었는데 제가 지금 24살이라 소름 돋았어요. 오빠 이래놓고 성규 형이라고 하네? 이 형? 네. <laughs> 오빠 그러고 성규 형이라고 하니까 오케이. 깨플 재밌었죠. 아, 멤버들이 그렇죠. 제가 형이죠. 제가 형이 맞죠. <laughs> 아니, 이 글이 너무 웃겨요. <laughs> 당신의 팬이 아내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 그럴 수도 있으니 각오해라. <laughs> 각오해라.
아, 야식 추천이요? 야식? <clears throat> 글쎄, 야식 요즘에 야식 안 먹는데 제가 뭐 아무거나 먹어도 맛있지 않을까요? 야식은 다 맛있잖아요. <clears throat> 아, 각오해라가 너무 웃겼어요. 예. 지금 오늘 제가 하루 종일 말을 안 해가지고 목이 좀 잠겼습니다. 지금 집이에요. 집에 있었어요, 오늘 계속. 집에서 누워서 영화 보고 간단한 뭐 운동도 하고 밥 먹고 집이에요. 집에 누워 있습니다. 집이라고요. <laughs> 집이라고요, 집. 집. 네. 아, 영화 그거 아까 말했는데 늦게 오셨구나. 그 인더 하이츠 봤어요. 인더 하이츠 영화 나와가지고 제가 예전에 했던 작품이어서 보고 싶어서 인더 하이츠 영화 오늘 쉬면서 봤습니다. 네. 집 구경이요? <laughs> 우리 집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? <laughs> 그리고 이미 방송에 많이 공개돼서 다 알잖아요. 네. 뭐 없습니다. 집. 네. 집 뭐 없어요? 보이나요? 네. 뭐 없어요. 그냥 집이에요. 네. 예전에 여러분들이 그 방송에서 봤던 그 집입니다. 네, 네, 맞아요. 이경규 선배님이랑 같이. 휴지 있냐고요? 사들고 온다고요? 아, 휴지 많습니다. 너무 많아요. 네. 여기 있어요. 노란 의자. 보이죠? 네. 있습니다. 아. <laughs> 왜 의자가 궁금하시구나. 아. <laughs> 네, 그대로예요. 이렇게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. 저는 뭐 이렇게 별로 꾸미고 이런 것도 안 좋아해서. 네.
오늘 왜 이렇게 <laughs> 사실 제가 좀 많이 지금 하루 종일 집에 있어서 조금 굉장히 자연스럽죠? <laughs> 네. 뭐 이런 모습이 사실 좀 예전에는 좀 저도 좀 이렇게 부끄럽고 해서 이렇게 이런 모습 보여드리는 게 좀 부끄러웠는데 오늘도 사실 지금도 굉장히 부끄러워요. 제가 뭐 이렇게 인스타 라이브를 많이 했던 것도 아니고 이렇게 막 방송에서 보여드리는 모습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편안한 <laughs> 모습으로 이렇게 막 보여드리는 게 사실 좀 부끄러워, 워낙 부끄러움도 많은 성격이라 부끄러운데 낯도 가리고. 근데 오늘 그래도 우리 인스피릿 친구들 태어난 지 10주년이고 의미 있는 날이고 또 공연을 뭐 많은 분들이 보러 와주시지만 요즘에 공연을 또 보러 못 오시는 분들은 제가 어떻게 지내는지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방송을 사실 그냥 켜버렸습니다. 네. 뭐 고민을 좀 하다가 예, 그냥 그래서 좀 쑥스럽긴 하네요. 예. 뭐 어찌됐든 반갑고, 네. 축하하고 또 모두들 건강 잘 챙기시고 이제 저녁인데 하루 마무리도 잘 하시고 야식 드실 분들은 맛있는 것도 드시고, 네. 저는 이제 내일 또 낮에 공연이 있어서 오늘 아주 일찍 잘 예정입니다. 네. <laughs> 어떻게 알았지? <laughs> 엔딩각. <laughs> 네, 다들 아무튼 인스피릿 너무너무 축하하고요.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갑자기 방송 켜서 놀라셨겠지만 어쨌든 반가웠습니다. 여러분. 빠이빠이. 안녕. 잘 자요. 네. 바이.